네, 오늘은 광고 드린 대로 콜롬비아 보고타 순복음교회를 섬기시고 재작년인가요? 작년인구나. 작년에 우리 5월에 오셔서 말씀 전해주셨었죠. 이제 우리 목사님 설교 듣고 우리 그 땅을 위해서 중보하고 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너희는 무화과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 싹이 돋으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리라. 너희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술 취한 방탕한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어두워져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하게 되리. 주님 곧 오시리, 주님 곧 오시리, 내 사랑하는 예수님 다시 오시리. 두려워 말아요, 두려워 말아요, 주의 말과 영이 있는 자들아 두려워 말아요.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너희는 무화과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 싹이 돋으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리라. 주님 곧 오시리, 주님 곧 오시리, 내 사랑하는 예수님 다시 오시리.
두려워 말아요, 두려워 말아요. 주의 말과 영이 있는 자들아, 두려워 말아요. 바루카바 베셴 아도나이, 바루카바 베셴 아도나이, 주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어서 오소서. 바루카바 베셴 아도나이, 바루카바 베셴 아도나이, 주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어서 오소서.
할렐루야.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지혜 있는 삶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나서 우리는 믿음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믿음 생활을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한 가지 거룩한 부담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런 삶은 무엇일까? 주님의 뜻은 무엇일까? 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대답을 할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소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와 교인들을 향해서 보낸 편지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참 교회 안에서 또 교회란 무엇인가, 그리고 또 사도 바울이 개인적으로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서 주는 그런 권면의 말씀이 그 내용들이 묘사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권면의 내용들을 다 보게 되면은요, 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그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 그 부분들을 우리가 정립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런 삶은 무엇인가 우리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말씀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요, 에베소 교인들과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지혜 없는 자같이 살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살아가라 라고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우리는 한번 질문해 봐야 돼요. 그것은 나는 지금까지 지혜로운 삶을 살았는가 아니면 그렇지 않았는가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까지 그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못했습니다 라면서 그 답을 유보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유보하시는 그런 분들은요, 아직 긴가민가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혜로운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또 지혜로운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먼저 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흔히 사람들은요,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머리가 비상하거나 아니면 공부를 잘하는 그런 사람들, 아니면 IQ가 높은 사람들을 가리켜서 야, 저 사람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여러분, 그 사람들은요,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그 지혜란 무엇인가, 또 지혜는 어디서부터 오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지혜는 무엇일까요? 지혜는 어디서부터 올까요? 잠언서 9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지혜의 근본 그리고 지혜의 시작, 지혜의 근본이란 말은요, 지혜의 시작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 지혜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하나님을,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거룩한 자를 아는 데서부터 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와 반대로 지혜 없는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네? 다시 말해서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사람을 가리켜서 어리석은 사람이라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시편 14편 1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즉 자기 인생에서 하나님을 빼버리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바로 어리석은 사람이래요. 지혜 없는 사람이래요. 여러분, 이 지혜 없는 사람들의 그 정의와 그리고 앞에서 얘기했던 것을 종합해 보면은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그런 지혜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자신의 삶에 늘 인지하고 인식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의 그 삶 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항상 인식하고 또 인정하면서 살고 있다면 그 사람은 누구라고요? 바로 지혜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아무쪼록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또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지혜로운 그런 삶, 지혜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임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이어지는 본문을 보게 되면은요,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들은 그 지혜로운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한 가지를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 함께 본문 15절에서 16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요, 세월을 아끼는 삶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은 세월을 아끼면서 사십니까? 아니면 낭비하고 사십니까? 아무쪼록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세월을 아끼며 낭비하지 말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세월을 아껴야 될까요? 낭비하지 말아야 될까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간은 한 번 흘러가면 절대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낭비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정말 이 말은 옳은 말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이런 권면은요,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권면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만약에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이 문제가 생깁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16절 말씀에 때가 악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스페인어로는요, Los días son malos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직역하면은 날들을 혹은 시대가 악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것을 앞의 말씀과 연결하여 보면은 이렇습니다. 날들 혹은 시대가 악하니까 그 악한 시간들을 낭비하지 말고 아껴서 사용하라 라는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악한 시간들이라면은, 악한 시대라면 왜 아껴서 그 시간들을 사용해야 하는가? 오히려 마구 낭비해서 버리는 게, 써버리는 게 낫지 않은가? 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세월을 아끼라라는 그런 말씀을 단순하게 흘러가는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라는 그런 뜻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월 혹은 시간이란 개념의 단어를 헬라어로 보게 되면은요, 두 가지 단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하나는 크로노스라는 그런 단어이고 다른 하나는 카이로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먼저 크로노스는 뭡니까? 연대기적인 흘러가는 그런 시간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이 월요일이면은 내일이 화요일, 내일 모레가 수요일처럼 이처럼 연대기적으로 흘러가는 그런 시간을 사용할 때 크로노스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 반해서 카이로스라는 그런 시간, 그 개념은요, 어떤 개념이냐면은 그냥 흘러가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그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개입하는 그런 시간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 기록된 출애굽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또 응답하셔서 모세를 통하여서 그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왜 태어나셨을까요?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거기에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변하는 그런 삶을, 그 기회를 맞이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카이로스라는 그런 시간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개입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런 시간은요, 저 여러분들이 충분히 경험했던 그런 시간이고 앞으로도 경험할 그런 시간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라라는 그런 말을 크로노스의 개념으로 해석하게 되면은 이해가 잘 안 되지만 두 번째 카이로스의 그 개념으로 해석한다면은요, 이 부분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앞부분과 종합해 보면은요, 이 말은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는 그런 시간들이 있는데 그 시간들, 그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아라 라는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왜 우리는 그 시간들을 놓치지 말아야 될까요? 뒤에 보게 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때가 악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때가 악하다라는 그런 말은요, 시대라는 그런 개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세상, 이 시대를 들여다보면은요, 악이 지배하는 그런 시대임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마치 노아 홍수 때, 그때 세상이 어떠했는지 그 부분이 우리와 똑같은 그런 모습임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셨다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그 마음을 들여다보면은요, 온갖 악한 계획들 그리고 악한 생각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스스로 이 악에 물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와 생각은 끊임없이 이 세상의 악한 영향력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 어떻게 됩니까? 더러운 생각이 들어오게 되고 나쁜 말을 내뱉게 되고 그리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악한 세상에 휩쓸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어느 순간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그 은혜를 놓쳐버리고 결국 망하는 인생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그 구원의 사건들과 그 시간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민감하게 반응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세월을 아끼라라는 그런 말씀을 스페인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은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Aprovechando bien el tiempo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것을 직역하면은요, 모든 기회를 놓치지 말고 최대한 사용하라. 아끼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최대한 사용하래요. 왜요? 그것이 구원의 기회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그 순간들, 그 시간들을 그냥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건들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냥 흘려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날마다 소망하고 날마다 갈망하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개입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개입해 나가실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섬기고 있는 이 콜롬비아 현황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지금까지 확진자가 40만 명입니다. 매일매일 10,000명 이상씩 증가하고 있어요. 사망자도 13,000명을 넘고 있습니다. 갈수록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위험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도 언제 감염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지난주 제가 조깅하면서 우리 동네를 조깅하면서 우리 동네 근처에 있는 병원 앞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병원 앞을 지나면서 제가 유심히 보게 되니까 차량이 3대 정도가 서 있는 거예요. 그 차량이 어떤 차량이냐면은 장의사 차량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이 보고타만 해도요, 한 50명에서 100명 정도는 계속해서 죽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야, 이 차들이 예전에는 없었는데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것을 봐서는 야, 사람들이 지금 이 병원에서도 많이 죽어나가고 있구나라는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야, 저렇게 실려나가시는 그 운구차에, 이 장의사차에 실려나가시는 그런 분들이 모두 예수를 믿고 죽은 사람들일까 하는 그런 의문을 갖게 되더라고요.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저분들이 정말 준비해서 주님을 영접하고 나서 저렇게 갔다면 그것은 할렐루야인데 그렇지 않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자기 신앙 고백도 못한 그런 상황에서 저렇게 운구차에 실려간다면 야, 그건 큰일이 아닐 수 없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서 이곳에 저를 보낸 그런 분명한 계획을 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 연약한 사람들, 연약한 주의 종을 통하여서 또 목회자들을 통하여 사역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큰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조금이나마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 지혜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지혜로운 그런 자가 되어서 지혜 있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럼 지혜 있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항상 개입하신다는 그 사실을 인지하는 그런 삶이에요. 그냥 개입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날마다 인지할 때, 그리고 그 의도에, 그 구원의 계획에 우리가 동참할 때 주님께서는요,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포함시켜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카이로스의 시간을 잘 분별하여서 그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나만이 아닌 주변의 사람들에게 구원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시대, 악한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그 카이로스의 그 시간을 우리가 잘 활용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구원의 그 계획들을 하나하나씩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